2024년 7월 31일 오늘은 밥주오 여름휴가 가는 날. 따뜻한 나라에서 따뜻한 나라로 떠납니다. 밥주오가 아파요. 이런 된장 여름휴가 첫날부터 감기라니. 신나게 친구들을 만나야 하는데 자꾸 잠이 온다. 뽁샘 찍지 마라. 진짜 컨디션 안 좋다. 밥주오 오늘 다이빙 하루만 쉰다. 그렇게 친구들에게 전달해라 뽁샘.
나무 물 도끼 X.
감기로 하루 다이빙을 쉬면서 유튜브로 무서운 영상을 봤나 봅니다. 폭력적인 영상과 자극적 영상으로 초조해하고 불안해하네요. 넌 앞으로 여행 갈 때 패드와 핸드폰 금지다.
핸드폰 안 하고 있지?
나
안 하고 있어.
사러 갈래.
뭐?
나
낫?
나
낫을 왜 사?
텃밭 달려고.
텃밭 하려고? 한국 가서 사자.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알겠다. 지금부터 핸드폰 하지 말고 기탄 수학이나 받아쓰기 하고 말 잘 들으면 용서해 줄게.
어허이! 왜 그래? 핸드폰 안 하기로 했잖아.
벨로세터
하지마.
벨로세터 잡아먹어.
하지 마라. 밥주오. 하지 마라. 좋단다. 자요. 조용.
조류 다이빙 재밌습니다요. 여러분들 저를 잘 따라오고 있남. 잘해라. 내가 다 보고 있다.
K to the A to the R E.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역삼역.
밥주오 밥. 그만해라 재미없다. 이번 여행에서는 교육생 때문에 해양생물을 촬영 못했다.
그럼 스쿠버다이빙 홍보 좀 하자 뽁샘. 만지지 마라 혼난다.
그러자 스쿠버다이빙은 흔히들 위험한 레저로 인식하는 게 일반적인데 전혀 아니란다. 자격이 있는 강사들에게 일주일 정도만 배우면 재밌게 활동할 수 있는 레저란다.
왜 사람들은 위험한 레저라고 이야기하죠?
스쿠버다이빙은 정말 배우기 쉬운 레저라서 자만심이 가득 찬 일반 다이버가 자격도 되지 않으면서 사람들에게 근거 없는 지식들을 전달하거나 안전 불감증 이런 문제로 사고가 발생한단다. 나같이 생업이 아닌 강사들은 전문 다이빙 교육센터같이 열정이 없어 쉬엄쉬엄 가르치겠지. 그러니 강사를 만날 때는 열정을 다해 가르치는 전문 다이빙 센터를 선택해야 한단다.
나도 전문 다이빙 교육센터로 보내주세요.
그래 잘 가라. 밥주오 밥.
이제 공부나 해야겠다.
주호야, 뭘 그리 열심히 쓰는데? 뭐 하고 있어? 무슨 공부하는데? 받아쓰기? 받아쓰기 누가 문제네? 어? 보자. 받아쓰기. 풋사과, 완두콩, 보라색, 초록색, 하늘색, 황토색. 불도그야? 핫도그 아니야? 불도그는 뭐지? 어? 뭐 했어? 점수 매겼어? 보자. 보자. 주가. 마유정 쌤은 누군데? 어? 네가 마유정 선생님이야?
긴 패드. 잘했어. 계속해. 주호야, 그 저기 탁자 가서 하면 안 돼? 응. 글자 예쁘게 써. 그쵸? 글자 예쁘게 써. 좀 봐봐. 아니, 네가 마유정 선생님이 아닌데 왜 마유정이라고 쓰는데? 어? 빨리 해. 몇 장을 했어?
오늘은 마이크로 생물 공부 좀 해볼까?
에잉 블랙 사파이어 포도다.
참신한 놈. 열대바다에 사는 멍게란다. 학명은 sea squirt. 이쁘게 생겼지 먹는 거 아니다.
부채 산호잖아요. 뭘 자꾸 찾아요.
저기 쪼꼬미 안 보이니? 피그미 해마, 난쟁이 해마라고도 이야기해. 세상에서 가장 작은 척추 동물 중 하나지만 최대 2.4cm이며 보통 1인치 미만이란다.
너무 작아요. 만지면 바로 사망각인데요.
바다 생물은 절대 만지면 안 된단다. 독성을 띠고 있을 수 있고 밥주오같이 괴팍한 성질을 가진 애들일 수 있어서 크게 다칠 수 있으니 주의하도록.
강양 오양 절대 만지면 안 된다 했다. 이 오빠가 말했대이.
밥주랑 노래해요. 뚜루루뚜루루 해가 떴어요. 엉뚱한 사람이 나타났네요.
밥주오, 영어 공부해?
웃음소리가 높아져가요.
어휴, 영어 공부하고 있어?
모두 함께 놀아봐요.
보자, 뭔데? 어?
치킨을 입에 쥐고 춤추는 이 엉뚱한 사람 누굴까요?
대본 나왔네. 일로 와봐. 뭔데? 보자. 아, 영어 단어장 만들고 있어?
빙글빙글 도는 눈동자, 우리 모두가 미치게 만들어.
엄청 많이 만들었네?
버블 물고기처럼 풍선이 터져.
어?
우리 모임은 즐거움의 세계야. 치킨과 피자, 음료수 터져나와.
이게 다 외웠어? 진짜?
이 엉뚱한 사람과 함께 축제야.
강아지 이름 뭐야? 뭐라고 해? 영어로?
라라라라라라.
아니, 강아지. 개.
주호랑 함께 노래와 춤을 춰요.
어, dog.
이 엉뚱한 사람과 춤추는 중이에요.
양치질은 영어로 뭐라고 해?
뚜루루 뚜루루 모두 흥겨워.
어? 아직 다 안 외웠어?
엉뚱한 사람과 함께 놀아요.
그럼 수영복은?
함께 함께 해요.
수영복은?
우리 모두가 미치게 만들어.
<laughs> 그거 또 있나?
이 엉뚱한 사람과 함께 놀아요.
아니, 요거 저거 요거 여기 저거 여기 저거. 자, 자.
행복이 가득한 이 순간 밥주오 함께 춤추며 즐겨봐요.
영어 공부해. 자. 근데 저게 의자에 앉아서 하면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편한 데 앉아서 해. 밥주오, 편한 데 앉아서 해. 거기 앉을 거야? 거기 앉을 거야? 스님을 영어로 뭐라 하는데? 아, 이 영어 이제 통역해 주는 거야?
과자를 영어 원하는데. 왜 자꾸 울고 싶은데?
밸런스?
그만해. 밥 먹으러 안 갈 거야. 그럼 저 가서 누워있어. 기분 좀 풀렸나? 어? 아, 뭐 뜨겁해요. 지가 내 뜨겁했는데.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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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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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 보.
터지는 소리 노래가 퍼져나와.
아이.
뽀글뽀글 귀 기울여봐. 쏟아지는 즐거움으로 함께 노래를 만들어. 뽀글뽀글 노래 맞춰 톡톡 비트에 맞춰 뽀글뽀글 톡톡 소리에 맞춰 춤춰봐. 뽀글뽀글 톡톡 튀어나와 행복한 미소가 번져가네. 귀 속에 펼쳐지는 뽀글뽀글 무지개 빗소리. 뽀글뽀글 순간을 기억해. 뽀글뽀글 귀 기울여봐. 쏟아 뽀글뽀글 별을 그려봐. 쏟아지는 즐거움으로 음악과 춤 함께 노래를 만들어. 뽀글 뽀글뽀글 소리에 맞춰 흥겨워. 무심코 튀어나온 뽀글뽀글 우리의 맘을 담아봐. 행복이 쏟아지는 소리 뽀글뽀글한 여운에 빠져봐. 뽀글뽀글 노래에 맞춰 톡톡 비트에 맞춰 뽀글뽀글 톡톡 소리에 맞춰 춤춰봐. 뽀글뽀글 노래에 맞춰 계속되는 즐거움으로 이어져. 뽀글뽀글 공기방울 뽀글뽀글 행복을 노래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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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해봐.
안 돼, 이거.
노래해봐. 노래해봐.
먹어 이제.
노래해봐.
집어 뜯어. 올드보이처럼.
노래해봐.